이승만은 기자 저자다. 이승만은 정동 배재학당 협성회보 주필이었다. 천팔백구십팔 년 이승만은 한국 최초의 민간 일간신문 매일신문을 창간했다. 한국인에 의한 최초의 민간 일간지는 이승만이 발행한 매일신문이다. 매일신문은 국문 전용으로 발간되었다. 이승만은 한글 전용론자다. 이승만은 대표 주필 기자였다. 이승만은 러시아와 프랑스가 조선 정부의 막대한 이권을 요구한 비밀 외교문서를 폭로했다. 러시아는 목포와 진남포 일대의 땅과 섬을, 프랑스는 평안도 석탄 광산 채굴권을 요구했다. 원산항에 주둔한 러시아 병사들의 만행을 기사화했다. 제국신문도 창간해 일본인들의 폭력과 부당한 행동을 고발했다. 한성신보는 일본인들을 변호했다. 한성신보는 일본 외무성 비밀보조비를 받아 천팔백구십오 년 이월에 창간된 일본인이 경영하는 신문이었다. 청년 시절 군주제를 반대해 한성 감옥에서 고문을 받았다. 천구백사 년 이승만은 감옥에서 선교사들이 넣어준 책으로 공부해 독립정신을 집필했다. 독립정신은 자유민주국가 건설의 꿈을 담은 책이다. 이승만은 입헌정치와 공화정치를 실천하려 했다. 왕정을 민주공화정으로 바꿔 대륙문화권에서 해양문화권으로의 인식 전환을 시도했다. 일제강점기 조선 총독부에 의해 금서가 되었다. 그 후 백 년 만에 이천이십사 년 초 독립정신의 일본어 번역본이 일본 하라쇼보 출판사를 통해 출간되었다. 천구백칠 년 삼십이 세 이승만은 이 년 사 개월 만에 조지 워싱턴 대학에서 학사학위를 받았다. 긴장된 생활과 영양 부족으로 건강이 좋지 않았다. 몸이 아파서 자주 결석을 했다. 초조함과 불안감이 있었다. 워싱턴 포스트지 주말 지방판에서 졸업장이 수여될 때 조선의 젊은이 이승만은 가장 뜨거운 박수를 받았다고 보도했다. 천구백십 년 박사 논문 미국의 영향을 받은 중립이 심사에 통과되어 이승만은 박사학위를 수여받았다. 이승만은 기쁨보다 슬픈 감정이 앞섰다. 자신의 미래가 불안했다. 이승만의 박사 논문은 프린스턴 대학교 출판부에서 단행본으로 출간되었다. 조선인 최초였다. 이승만의 박사학위 논문 미국의 영향을 받은 중립에서의 일부 내용을 미국 윌슨 대통령이 의회 연설에서 인용했다. 천구백십삼 년 하와이에서 이승만은 백오인 사건을 널리 세계에 알리고자 하는 목적으로 한국교회 핍박을 저술했다. 이 책에서 이승만은 한국이 기독교 국가가 되어 일본과 중국에 복음을 전할 것이라고 예견했다. 천구백십삼 년 구월 태평양주보 태평양 잡지를 십칠 년간 발행했다. 이승만이 주필이었다. 이 잡지를 통해 동포들에게 기독교 신앙과 애국 정신을 심어주었다. 천구백사십일 년 이승만은 Japan Inside Out을 집필해 미국에서 베스트셀러가 되었다. 일본의 야욕으로 한국이 피해받고 있으며 미국과의 충돌이 불가피하다고 결론을 냈다.